생각해 봤을 때 2000년 전에 말구유에 누이신 그 예수님, 그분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도 죄에서 허덕이고 힘들고 어려워했을 텐데 정말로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가 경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주님을 다시 한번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그 베들레헴에 그 예수님께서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은 로마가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그 호적을 이렇게 하라고 명령을 하셨었습니다. 당시에 호적은 그 본적에 가서 그 출생지에 가서 해야만 했기 때문에 나사렛에 살고 있던 요셉과 정혼한 처녀 마리아가 같이 그 베들레헴에 가서 이제 호적을 하러 갔었습니다. 근데 베들레헴에 갔더니 베들레헴에서 방을 구할 수가 없었어. 모든 여관마다 모든 방들마다 다 짜서 방을 얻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을 수밖에 없었던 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는데, 그 마구간에서 아들을 낳게 된 것은 그 미가서에 예언되어 있었던 이런 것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예약의 성취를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로마의 황제 아구스도의 마음을 움직여서 호적을 하게 하고, 그 호적을 하기 위해서 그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내려갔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세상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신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그분에게 순종하는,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탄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8절과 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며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러니까 베들레헴 근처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들 목자들 곁에 섰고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영광이 환하게 비치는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무서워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목자들이 무서워했어요. 왜냐하면 구약에서는 죄 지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면은 죽는다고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주의 사자를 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자기들이 죽을까 이렇게 무서워했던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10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러니까 천사들이 나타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보라. 지금부터 이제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러니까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겠다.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살던, 이 세상에 살던 사람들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소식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입니다. 즉 good news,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 좋은 소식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죄를 짊어지고 죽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 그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11절 말씀입니다. 11절 오늘 다윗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또 오늘 밤에 구주가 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주가 나셨는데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그리스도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사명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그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 그러니까 대속할 자가 이 땅에 오신다는 거. 이것이 예수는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까지 죄는 있어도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형편에 있는데 이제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그가 십자가 죽으시고 우리는 그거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 죄가 사해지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군가 하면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구주가 나타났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구주가 나타났다고 하는데 어떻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를 알 수가 있는가? 그것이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라. 그러니까 그 구주가 이런 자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의 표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무엇이냐? 구유에 아기가 있는데 구유에 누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기가 강보에 싸여서 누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보면은 그가 너희들을 구원할 구원주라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적을 보여주면서 천사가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이 목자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목축업을 하기 때문에 어느 집을 가든지 다 뭐요? 말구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집에 구유에 누구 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보는데 그때 아이를 찾으러 아마 이 사람들이 목자들이 이 집 저 집 다녔을 거예요. 그러니까 구유에 진짜 아기가 있는지 또 그 아이가 강보에 쌓여 있는지 이제 이것을 이제 찾아다니면서 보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표징이라는 거예요. 아이가 낳는 집에 그 당시에는 아이 낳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하루에도 똑같이 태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다 태어난 사람이 다 구주가 아니라 표적이 있다는 거예요. 구유에 누워 있어야 되고 구유에 누워 있는 자는 강보로 싸여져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강보라는 것이 뭐라 했습니까? 제사장들이 옷을 입고 이렇게 일을 하다가 그것이 다 헤어지면 그것을 가서 맡기면 그것을 만들어서 이게 불을 밝히는 심지로 만드는 이런 것이 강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으로 싸서 말구유 위에 놓은 먹이통 위에다 놓아놓는 아기가 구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찾아서 이 집 저 집 찾아다니면서 봤더니 정말로 말구유에 놓인 그 아이가 있는 또 강보에 쌓여있는 이런 아기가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천사들은 이제 돌아가고 이 사람들이 거기에서 그 경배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구주가 나신 것을 그 이제 천사들이 와서 그 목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천사들은 자기 할 일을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17절 말씀입니다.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이에 대해 말한 것을 전하니, 구주가 나셨다는 것을 사람을 만날 때마다 가서 전하는 거예요. 천사들이 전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 천사들이 이야기해 준 것을 이 목자들이 사람을 만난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듣는 사람들이 그것을 놀랍게 여기다라는 거예요. 천사가 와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런 자가 구세주라고 얘기를 했다. 말구에 누여있고 또 강보로 싸여서 누여있는 자가 우리의 구세주라고 얘기를 했다고 이 목자들이 나가서 사람들에게 전했을 때 그 듣는 사람이 다 놀랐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주라는 말은 그 당시에는 그 로마 사람들이 황제 아구스도를 이게 붙이는 말이었었어요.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돌아올 때에 길거리에 서서 구주 가이사라, 구주 가이사라, 구주 가이사라고 이렇게 외쳤던. 왜냐하면 전쟁에 나가서 그 적군을 물리침으로 인해서 적으로부터 이제 안전하게 우리를 보호받게 해준 분. 그래서 평강의 평화를 준 분이라고 이렇게 외칠 때 구주라고 이렇게 했던 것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황제는 로마에서 정치적으로 이렇게 평화를 가져올지는 몰라도 정말로 말구에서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평화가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구에 누웠던 그 아들이 우리들에게 주는 평화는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 천사가 말구에 누인 아기가 있다. 그래서 이제 가보았더니 정말로 그들이 그 예언한 대로 정말로 말구에는 강보에 쌓인 아이가 있었다고 15절부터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그 아들을 찾아서 그 아들을 그 찾은 아들에게 어떻게 했느냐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야기한 대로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보고 놀랍게 여기더라. 정말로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까? 예언한 천사들이 와서 구세주가 이런 자가 날 것이라고 했더니 정말로 가보니까 말구에 뭐가 놓였습니까? 그 강보에 쌓인 아이가 누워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 무엇인가? 이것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주는 평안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일 첫 번째 하나님과 나와의 평안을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 어떤 우리가 평안을 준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전에는 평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원래 사람은 에덴 동산에 태어날 때는 하나님과 사람 아담이 평강의 관계, 평화의 관계를 이루고 있었지만 죄가 사단이 들어와서 이렇게 꼬셨을 때 그게 넘어가서 죄를 짐으로 인해서 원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이런 일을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아들 관계로 회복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평화의 마음을 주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주는 평화는 우리는 늘 불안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치고 마음이 항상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어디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죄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죄책감에 눌려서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 죽은 것을 우리의 양심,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모두 사고 죽었으니까 우리 양심에 고통받고 있는 이런 것들을 다 평강의 마음으로 돌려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하나님과 나와 관계에서 원수의 관계에 있었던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가 아들 관계로 맺어주셔서 평강의 마음을 갖게 하고, 두 번째로는 내 자신이 항상 양심에 꺼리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없애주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죄를 짊어지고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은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양심으로부터 자유함을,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평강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느냐. 나 자신과 이웃과의 평화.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원수같이 살던 사람도 이제 원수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웃을 정말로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14절 말씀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그러니까 평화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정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모두 죄악에 힘들고 어려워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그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모든 사람이 죄로부터 벗어나는 이런 것이 하나님의 꿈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줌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의 죄로부터 자유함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돌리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고 죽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들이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이런 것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우리와 화목한 관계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찬양한 것이 무엇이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사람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호의요 간섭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호의적인 간섭. 이제 우리를 죽음으로 가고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호의, 좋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를 간섭하는 거예요. 죽음으로 가지 못하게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딴 길로 가고 있는, 죽음으로 가고 있는 우리를 끌어당기는 이런 것을 한다고 말씀하신 거. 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평화가 된다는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평화, 그 다음에 내 양심으로부터 자유함, 그리고 이제 이웃과의 그 자유함을 얻는 평강의 마음을 갖는 이런 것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준 메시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목자들에게 왜 나타났느냐? 그때 목자들에게 나타난 이유, 또 우리가 만약에 천사들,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에게 모든 많은 메시지를 전하려면은 그 중에서 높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훨씬 더 그것이 클 것입니다. 그러니까 임금을 찾아가든지 아니면은 그 높은 사람들, 지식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을 찾아가면 될 텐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구유에 누인 예수님을 목자들이 찾아가서 찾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강보에 쌓여있는 예수님을 찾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당시 베들레헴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갓 태어난 일들이 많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그 예수님을 강보에 쌓이게 하고, 그러니까 집에서 마련한 것이 없는 게 포대기고 뭐 이불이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때 심지로 쓰기 위해서 나타나는 길거리에 있는 강보를 갖다가 그 아기를 쌀 수밖에 없는, 그리고 방이 없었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 누이, 그러니까 그 말구유간에 이렇게 먹이통에다 이렇게 올려놓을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어떤 분으로 오시는가. 그러니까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강보에 쌓여서 이렇게 놓여 있고, 그래서 이제 이것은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확실하게 다른 사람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표적을 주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찾아간 사람들이 이렇다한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나 권력이 있는 사람을 찾아가지 아니하고 그 여호와의 사자가 또는 천사가 찾아간 사람이 누구냐면 목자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치는 자예요. 그 양치는 자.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유목민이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이때 세월이 흐르고 로마가 그때 당시에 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는 그 목자들은 아주 이렇게 저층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 이제 이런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보고, 그 남의 양을 쳐주니까 밤에 가서 지키고 있는 거, 잠도 못 자고, 이제 집에서 잠도 못 자고, 식구가 떨어져서 양을 쳐서 돈을 버는 아주 가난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거, 높은 사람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고 소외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도 보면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예수를 찾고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지, 부유하고 넉넉할 때에 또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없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가난한 자, 또 힘들고 어려운 자, 소외당하는 자, 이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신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 탄생하신 거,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구주가 나셨으니까 우리는 그분으로 인해서 평강을 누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런 절기, 예수님께 이 땅에 오시지 않았으면 우리 죄가 그대로 있어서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완전한 자로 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그분을 찬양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 예수님의 나심을 구주가 나셨으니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